안녕하세요, 동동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랜박을 준비했어요. 이번에는 다섯 배로 준비했고 원가는 택미포 삼만 오천 원이고요. 팔가는 택미포 칠천 원이에요. 택배비가 삼천오백 원이라서 택배비 포함하시면 만 오백 원입니다. 택배만 가능하시고 우편 등기, 준등기 다 안되고 입금은 삼 일 내, 동봉은 일 일 내 받고요. 양식은 이름, 주소, 우편번호, 입금일입니다. 재고는 두 개라서 한 개만 소개해드릴게요. 우선 포카만 해도 만 오천 원 이상 들어가는데 한 세트씩 들어가요. 강곰새님 출처 전부 다 한 세트씩 들어가요. 이거는 이새님 출처, 이것도 이새님 출처. 빨간맛 시리즈고 어, 제가 소개해드리는 포카들은 전부 N차 거래 가능하시지만 출처를 꼭 남겨주셔야 돼요. 이거는 가으스님 출처, 이거는 갓여주님 출처입니다. 네, 그 다음으로는 강곰새님 출처 예디 세트가 들어가는데 핀버튼, 투명 포카, 떡메, 엽서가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요. 네, 그리고 이것도 강곰새님 출처인데 이거는 이렇게 조이 엽서랑 카드 거울 이렇게 한 개씩 세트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으로는 강곰새님 출처 미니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가요. 그 다음에 떡메인데 강곰새님 출처 웬디 떡메 한 권이랑 웬디 떡메 한 권, 그리고 이렇게 엽서 한 세트가 들어가요. 그 다음에 강곰새님 출처 엽서 한 세트씩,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곰새님 출처 대떡메가 한 권 들어갑니다. 네, 이렇게 구성이고요. 원가 삼만 오천 원, 팔가 칠천 원 랜박이었습니다. 음.